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가장 크니이까? 주님이 대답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니까? 한 율법사가 물었을 때 주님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대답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계명 중에 핵심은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이죠. 하나님은 십계명을 직접 말씀해 주셨어요. 직접. 그리고 직접 돌판에 써주셨습니다. 또 한 번이 아니고 두 번씩이나 돌판에 십계명을 새겨주셨습니다. 한 번은 새겨주었는데 모세가 깨뜨렸죠. 네, 화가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송아지 우상을 숭배하고 있을 때 모세가 그 모습을 보고 화가 나서 하나님께 받은 돌판을 깨뜨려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써주겠다 하시고 돌판을 가져오면 써주겠다 하시고 써주셨습니다. 여러분, 십계명, 계명, 계명을 주신 이유가 뭘까요? 계명의 목적, 계명의 취지, 그 계명 하나하나를 보면 결국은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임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명 말씀을 주셨는데 그 계명의 핵심은 결국 사랑입니다.
네.
여러분, 율법은 아, 율법의 본정신, 율법은 결국 사랑이죠. 여러분, 이거 하나만큼은 분명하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사람이 법을 만드느냐? 뭐 많은 이유들이 있어요. 뭐 사회적 기능, 어, 정치적 기능, 뭐 도덕적 기능, 뭐 많은 이, 이 이유들을 갖다 붙이고 설명할 수 있지만 본질 핵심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법을 만들고 그 법을 지키느냐? 결국 사랑이라는 거죠. 사랑. 그래서 율법의 본정신을 사랑, 사랑이라고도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웃사랑. 십계명은 크게 두 가지예요. 그죠? 십계명도 압축하면 십계명도 열 개의 계명이라는 말이죠. 이 열 개의 계명도 압축하면 줄이면 두 개의 계명으로 요약할 수 있어요. 어떤 계명?
하나님, 이웃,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죠. 그러니까 계명의 핵심은 사랑인데 십계명도 열 개의 계명으로 되어 있지만 그 계명도 압축하면 두 개의 계명으로 요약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은 하나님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않고 우상을 만들지 않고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고 또 뭐예요? 하나님 만나는 날, 하나님 만나는 날을 기억해서 반드시 잘 지켜라. 그죠? 이게 하나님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은 뭐예요? 이웃 사랑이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사랑해야 돼요?
내
살인하면 안 되고 사람 죽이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형상이 담겼기 때문에 사람 죽이면 안 되고 또 뭐 하면 안 돼요? 도둑질하면 안 되고 그냥 이웃의 것을, 그죠? 탐내서 도둑질하면 안 되고 또 뭐 해요? 거짓말하면 안 되는 거죠. 거짓말 사기치고, 그죠? 폄하하고 깎아내리고 중상 비방하고 모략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거짓말하면 안 되고 탐내서도 안 되는 거죠. 이웃을 사랑하면 그렇게 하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만 잘 지켜도 집안이 평안한 거죠. 가정이 화목한 거죠. 이 십계명만 잘 지켜도 뭐예요? 그 사회는 아무 문제 없는 거예요. 십계명은 지금도 유효한 법이죠. 십계명은 그래서 모든 법의 기초 근간이 됩니다. 여러분, 세계 모든 법을 다 보십시오. 위대하고 훌륭하다 하는 법들의 다 그 근간에는 뭐예요? 이 사랑을 전제로 한 그런 계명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웃 사랑의 첫 번째 계명이 뭐예요? 이웃 사랑의 첫 번째 이웃이 누구예요?
부모,
오 계명이 뭐죠, 여러분? 오 계명?
부모님, 부모님, 공경.
내 부모를 공경하라. 여러분, 이웃의 첫 번째 이웃이 부모예요. 부모를 공경하는 것, 부모를 사랑하는 게 첫 번째 계명이에요. 이웃의 첫 번째 계명이에요. 왜 첫 번째 계명일까요? 부모를 공경하는 게? 부모를 사랑하는 게 왜 모든 관계, 모든 사랑의 기초가 되고 척도가 될까요? 여러분, 부모님 없이 내가 있을 수 있나요? 부모님이 계셔야 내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부모님이 안 계시면 나란 존재는 없는 거죠. 부모님은 나의 존재의 근거 터전이에요. 여러분, 부모님이 있고 내가 있어요. 부모님이 있어야 부부가 있는 거죠. 부모의 관계, 부모의 공경 사랑은 부부 사랑을 먼 뛰어넘는 거예요. 부모가 있고 부부가 있는 거죠. 부모가 있고 자녀가 있는 거예요. 부모가 있어야 형제가 있는 거죠. 형제 사랑 뭐보다도 부모가 먼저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부모가 있어야 이웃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가 있어야 내가 있고, 내가 있어야 부부관계가 있고, 어, 자녀관계가 있고, 형제관계가 있고, 이웃관계가 있는 거예요. 모든 인간관계의 기초 토대가 어떤 거예요? 누구예요? 부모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부모를 사랑하지 못하는 자는 형제를 사랑할 수가 없어요. 부모를 사랑하지 못하는 자는 나도 사랑하지 못하고 남편과 아내도 자녀도 이웃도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부모를 사랑하지 않는데 어떻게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천륜이죠. 인륜이죠. 천륜, 인륜의 기초가 바로 부모와 자녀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관계의 으뜸이에요. 모든 관계의 처음이에요. 모든 관계의 기초가 되는 말씀인 거죠. 그래서 인류의 가장 큰 덕, 첫 번째 덕목, 최고의 덕목, 가장 기본이 되는 덕목이 뭐예요? 부모를 사랑하는 것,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에서도 보면 반드시 죽여야 될 사 대 죄가 있어요. 사 대 대죄죠. 하나님께서 이러한 자는 반드시 돌로 쳐 죽이라 그랬어요. 어떤 사람일까요? 네 사람, 네 부류의 사람이 있는데 살인하는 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을 지으, 죽이는 자는 마땅히 죽는 거예요. 죽이라고 했어요. 두 번째, 인신매매, 납치하는 사람. 사람을 후려서 납치해서 어, 종을 삼든지 뭐 그 사람을 뭐요? 팔아버리든지 하는 행위들. 이 역시도 돌로 쳐 죽이라 그랬습니다. 납치하는 거. 요즘 이런 일들이 좀 망망 있죠. 뭐, 그렇죠? 돌 맞을 짓들입니다. 세 번째, 부모를 치는 자, 부모를 때리는 자, 부모를 학대하는 자, 부모를 업수이 여기는 자는 돌로 쳐 죽이라 그랬어요. 네 번째, 부모를 저주하는 자. 부모를 저 학대하거나 저주하거나 치는 자는 반드시 돌로 쳐 죽이라 그랬어요. 그만큼 뭐예요? 하나님은 부모에 대한, 부모를 공경하지 못하고 부모를 사랑하지 못하는 자는 아주 엄하게 다스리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구약의 오 계명을 인용하면서 부모를 공경하라 합니다. 부모를 공경하면 잘되고 장수한다, 복을 받는다. 네, 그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아, 우리 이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절, 삼 절 우리 함께 다시 봅니다. 육 장 이 절, 삼 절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내 부모를 공경하면 잘되고 장수한대요.
여러분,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부모를 공경하면 복을 받을까요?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부모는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 하나님께서 그 자녀를 그 부모에게 맡기신 거예요. 그래서 자녀를 하나님의 선물 그러기도 하죠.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자녀를 양육해야 될 책임과 사명이 있어요. 그래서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를 양육해요. 내 생각으로 양육해요? 아니에요. 내 가치로 교육해요? 아니에요. 세상의 교육으로, 세상의 철학으로, 세상의 종교로, 세상의 사상으로 자녀를 양육해? 아니에요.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녀를 말씀으로 양육해야 돼요. 그래서 육신의 부모를 섬기는 것이 곧 누구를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육신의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육신의 부모를 사랑하고 공경하고 존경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존경하는 거예요. 공경하는 게 똑같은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자신을 대신해서 부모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을, 자녀를, 사람을 이 땅에 보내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부모를 통하여 자녀를 낳고 기르셨어요. 부모의 헌신적인, 희생적인 사랑으로 그 생명이 자라는 거예요. 자녀가 자라는 거예요. 양육하는 거예요. 바른 길을 가고 의의 길을 가는 거죠. 그래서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쉐마 이스라엘이죠. 들으라 이스라엘. 쉐마 교육을 철저하게 시키는 거예요. 쉐마 교육을 철저하게 시키는 거죠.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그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사랑해라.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요. 그죠? 우리가 신명기 새벽에 신명기를 공부하고 있는데 신명기 육 장이 뭐예요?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아. 하나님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시니 너희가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라. 그죠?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지켜요? 집에 들어가고 나가는 모든 문에 메주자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적은 글을 조그만 함에다가 넣어서 붙이는 거예요. 들어와도 말씀을 보고 나가도 말씀을 보고. 그게 뭐예요? 앉아있으나 서있으나 언제나 자녀를 양육하는 거예요. 강론하는 거예요. 말씀을 가지고 강론하고 가르치는 거죠. 그래서 그 쉐마 교육을 통하여서 어, 자녀들은 누구를 만나요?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를 사랑하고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를 존중해요. 부모의 말에 순종해야 되는 거죠. 결국 부모 사랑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부모의 뜻에 순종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뜻을, 뜻에 순종하는 거죠. 여러분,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를 여러 가지 이미지로 설명하고 있어요. 많은 이미지로 설명하고 있죠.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관계를 혹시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대표적으로 보면 하나님은 나는 땡땡이시니 너희는 하나님은 목자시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그래서 다윗의 시잖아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를 목자와 양의 관계로 비유하셨어요. 또 뭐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 되기도 하셔요. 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뭐가요? 남편이 되기도 하셔요. 그래서 부부관계로 설명하잖아요. 호세아를 보면. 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또 뭐가 되셔요? 부모이기도 하는 거죠. 아비, 어미, 아버지, 어머니가 되기도 하시는 거죠.
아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녀로 표현하셔요.
아멘.
그래서 뭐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겠다고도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내가 어, 너희를 부모로서 돌보고 양육한다, 그러한 말씀도 하시는 거죠. 여러분, 주님도 이러한 말씀을 하시잖아요. 어, 자녀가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줄 사람이 누가 있고, 자녀가 고기를 달라 하는데 뱀을 줄 부모가 세상에 어디에 있겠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의 마음이 곧 누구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부모의 마음과 부모, 자식을 향한 부모의 마음이 곧 누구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과 같다라는 거예요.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가 되는 것이고, 우리는 부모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부모를 통하여서 내 존재의 근원, 궁극적 근원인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고아로 자란 사람들의 특징이 뭘까요? 뭐 해외로 입양된 사람들이 가끔 부모를 찾아오잖아요. 왜 그래요? 그건 본능이죠. 그건 본능이에요. 왜요? 내 근원, 나를 이 땅에 존재하게 한 그분, 그분이 누구냐? 그를 알고 싶어하고, 또 그분을 만나고 싶어하고, 또 그분을 그리워하고, 또 그분을 가 뭐야? 사랑을 나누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모든 존재의 본능의 본질이에요. 이 사랑을 받아야 인간은 자라고 양육하는 거예요. 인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무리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이 사랑을 못 받으면, 이 사랑을 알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성격 장애자가 됩니다. 대부분이 보면. 그러니까 어렸을 때 어, 엄마의 사랑을, 아빠의 사랑을 충분히 듬뿍 받고 자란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삶의 차이가 아주 극명하게 드러나요. 물론 다 그렇진 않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보면 부모의 사랑을 부모님과 자녀가 얼마나 애착관계가 형성이 되었는가, 부모와 자녀가 얼마나 사랑의 관계가 형성이 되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 자녀들은 안정, 삶이 안정되어 있어요. 마음의 평안이 있어요. 뭐 걱정과 두려움이 좀 없어요. 설령 온다 하더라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많아요. 커요. 그러나 부모로부터 그 사랑을 받지도 알지도 깨닫지도 못한 사람들은 이게 정상적 관계를 잘 못 맺는다 그래요. 대인관계 능력이 없다 그래요. 대인관계를 잘 못해요. 사람 관계가 참 힘들대요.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어떻게 대해야 할지를 잘 모른대요. 왜요? 사랑을 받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 사랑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혼자 고립되거나 사람들이 무서워서 피하거나 혼자 동굴 속에 들어가 있는 삶을 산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또 뭐요? 아, 이 사람이 나를 버리면 어떡하지? 어, 나를 또, 어, 나를 무시하면 어떡하지? 이러한 쓸데없는 괜한 걱정으로 대인관계를, 정상적 관계를 못한다는 거예요. 부모, 어렸을 때, 어, 부모, 부모와 지금도 괜찮아요. 늦지 않았어요. 부모님과의 관계, 애착관계, 그리고 그 사랑의 나눔이 얼마나 큰지, 사람이 사람으로 살아가는데 얼마나 큰 능력이 되는지 여러분 아셔야 돼요. 사람은 뭘 먹고 살아요? 자녀는 뭘 먹고 살아요? 사랑을 먹고 자란다는 거예요. 특히 뭐 이런 책도 있어요. 자녀는 엄마의 감정을 먹고 자란다. 네, 충분히 따뜻하게 공감해주고, 어, 충분히 자녀를 어, 이해해주고 수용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뭐 화가 날 수도 있죠. <laughs> 짜증이 날 수도 있죠. 어, 뭐 떼를 쓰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어, 대적하고 하면 뭐 화가 나기도 하죠. 그러나 공감, 그러나 수용, 이해. 아이고 그랬구나, 그랬구나, 괜찮아, 미안하다, 그랬구나. 이거, 이거 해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녀도 아는 거죠. 사람도 아는 거예요. 아, 내가 잘못했네. 아, 내가 너무 화를 냈네. 도가 지나쳤네. 과했네. 그럼 뭐요? 온다라는 거죠. 근데 같이 대적한다고 대적하고 화를 낸다고 화를 하고 짜증을 낸다고 분노하고 같이 이렇게 감정적으로 대하면 뭐요? 관계가 더 안 좋아지는, 어려워지는. 여러분, 그래서 이 부부, 부모와의 관계를 통하여서 그 사랑을 받아서 내가 남편을 사랑하는 거예요. 아내를 사랑하게 되는 거죠. 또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사랑은 뭐예요? 내리사랑이라는 거예요. 내가 본 대로, 들은 대로, 받은 대로 그대로 전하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왜 내, 여러분 죄송합니다. 왜 내 자녀가 나를 무시할까? 왜, 왜 내 자녀는 왜 어, 어버이날 안 찾아올까? 왜 전화도 없지? 어, 왜 우리 자녀는 왜 옆집 자녀하고 다르게 안 올까? 여러분 한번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나는 얼마나 살아 생전에 부모님께 효를 다했는가. 아, 저 찔립니다. <laughs> 찔리기도 한데 용서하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뭐 그렇게 잘하냐? 아, 자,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laughs> 모든 관계의 근원이니까. 저도 뭐 찔리는데요. 뭐 그렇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나중에 후에 자녀들이 나를 사랑하고 나를 공경하고 또 존경하고 또 그래도 때마다 일마다 찾아오는 자녀로 양육을 하시려면 사랑을 주셔야 되는 거죠. 살아계실 때, 부모님 살아계실 때 그 부모를 잘 섬기고 사랑해야 되는 거죠. 그것을 본 자녀가 본대로 사랑하게 된다 그럽니다.
아멘.
그래서 속된 말로 애들 앞에서는 뭐도 못 먹어요? 뭐도 못 마셔요? 냉수도 못 마신다 그러죠. 자녀는 부모의 얼굴이래요. 그 자녀를 보면 그 집 부모를 볼 수 있대요? 안답니다. 다 어른들의 그죠? 경험에서 나오는 말들 아니겠습니까? 학, 학문적으로도 심리학적으로도 성서적으로도 신학적으로도 그건 당연한 거예요. 공자 선생님이 이걸 잘 정리했잖아요. 공자 선생님이 잘 정리한 게 뭐예요? 인인데 인의 기초가 뭐예요? 예, 이게 군사부잖아요. 군사부. 그 인이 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인이 있어야 되는데 그 인을 잘 정리한 게 예, 예법이고 어, 그 예의 핵심이 누구예요? 부모잖아요, 부모. 그래서 어, 부모에게 효를 다하는 게 천륜이고 인륜이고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라는 거죠. 여러분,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이기에 하나님은 부모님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을 양육하시고 또 기르시고 또 어, 살아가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만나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기본이에요. 믿지 않는 자도 예, 그래서 부모 없으면 어떻게 부모를 찾게 되어 있고 부모의 사랑을 그리워하고 예, 존재의 근원을 자꾸 찾아 나아가게 되어 이게 이게 그 예, 기본이라는 거죠. 이게 모든 존재는 그렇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를 공경해야 두 번째 이유는 뭡니까? 부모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음.
우리 다시 한번 볼게요. 너무 읽어도 읽어도 너무나 좋은 말씀이기에 가슴에 새기는 의미에서 우리 이 절, 삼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절, 삼 절 다시 한번 봅니다. 시작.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로써 공경하면, 이렇게 사랑하면, 이렇게 순종하면 이게 약속이, 약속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보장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뭐를요? 잘 되고.
잘 된다라는 게 뭘까요? 좋게 된다라는 겁니다. 어, 다른 말로 하면 형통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성공한다라는 거죠. 예, 만족스럽게 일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복의 근원, 그러니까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데 누구를 통해서 주셔요? 부모님을 통해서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우리가 복, 바라는 복들, 원하는 복들, 이루기를 원하는 그 것, 것들은 어떻게 와요? 대부분 부모의 관계를 통해서 온다라는 거예요. 그 모든 복이라는 것들이. 그래서 부모를 없이 여기면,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부모를 못되게 한다면 하나님 약속하신 복을 받아 누릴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 분명히 약속해 주셨다. 이게 사도 바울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약속, 이런 약속이라는 거예요. 약속은 변치 않는 거죠. 하나님께서 약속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의 대리자인 부모를 공경하면, 사랑하면 복을 주시겠다. 어떻게 잘 되는 거죠. 범사가 잘 되는 거죠. 그 복이라는 것이 무언가 이렇게 보았더니 복을 누린다라는 것은 형통한 복을 누린다라는 거예요. 형통이라는 게 뭐예요? 어, 불, 이게 뭐, 뭐 이게 고난이 없냐, 실패가 없냐, 좌절이 없냐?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죠. 형통이라는 것이 하는 일마다 잘 되는 거죠. 어려움이 있어도 극복해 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삶에 어려움이 고난이 있어도. 그러니까 삶이 하는 일이 잘 돼요. 형통해요. 그러니까 범사에 막힘이 없어요. 그럼 뭐예요? 재물이, 재물의 복을 받겠죠. 사업을 하는데, 장사를 하는데, 경영을 하는데 막힘이 있는 거잖아요. 돈이 막히거나 사람이 막히거나 기술이 막히거나 어떤 불통이 있는 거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길을 열어주신다라는 거죠.
아멘.
사람이 없으면 사람을 붙여주는 것이고, 자본이, 돈이 모자라면 돈을 어, 채워주시는 것이고, 기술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어, 기술을 있는 자를 보내주시는 거예요. 채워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막힐 때, 안 될 때, 주저앉았을 때 하나님 다시 이렇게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풍성하게 재물을, 돈을 벌게, 벌겠죠. 그럼 부유해지는 거죠. 이게 막힘이 없으면 결국은 성공하는 거죠. 막힘이 없이 성공하면 인생이 잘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당연히 마음이 평안할 것이고, 마음이 평안해지면 건강도 자연적으로 올 것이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뭐 사는 게 기쁜 거죠. 뭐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어, 어려움이 있어도 잘 극복해 나가는데, 그러한 실력과 지혜와 능력이 있는데 여러분 뭔 걱정을 하겠어요? 걱정이라는 건 뭐예요? 그냥 뭐 일어나지도 않은 일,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러면 어떡하지, 저러면 어떡하지, 그냥 앉아서 그 걱정만 하고 있는 거죠. 일이 뭐 술술 잘 풀리는데 뭐 걱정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마음이 기뻐요. 마음이 기쁘면 당연히 뭐예요? 그냥 즐겁고 행복한 거죠. 여러분 그래서 뭐예요?
내가 너에게 준 계명을 잘 듣고 행하면 뭐예요? 너희가 행복하리라.
음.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 말씀을 주시는 거죠. 여러분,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이고 하나님은 부모를 통하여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이제 맺겠는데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일까요? 뭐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어요. 분석해보면, 그렇죠? 그 공통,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들의 공통점은 대부분이 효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효자였을까 아니었을까요? 효자예요. 이삭이 어, 효자였을까 아닐까요? 효자죠. 어떻게 알아요? 모리아산 제단 사건을 보면 잘 알 수 있잖아요. 이삭아, 내일 아침 새벽에 우리 제사 드리러 가자. 네 아버지. 어, 가가지고 제물이 없는데요? 네가 제물이 되어야 되겠다. 저 올라가지 않을래? 네 아버지. 올라가잖아요. 칼을 들어서 하는데도 뭐예요? 어, 저항하지 않잖아요. 그냥 내 아버지예요. 내 아버지예요. 그리고 효자죠. 여러분, 이러한 효자, 여러분 요셉이 효자였을까요? 아니었을까요? 뭐 사랑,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했기도 하기도 했겠지만은 네 아버지야라는 거예요. 어, 형들이 저 멀리 가서 양을 치고 있는데 형들이 잘 있는지 네가 좀 갔다 와봐라. 내 아버지. 여러분, 다윗도 마찬가지잖아요. 다윗은 그 도망하는 중에도 사울이 죽이려고 어, 하니까 도망을 다니잖아요. 그 도망하는 중에도 뭐요? 부모님을 챙기잖아요. 부모님을 모셔와요. 아둘람굴로 모셔와요. 그 도망 중에도 부모님과 함께 다녀요. 여러분, 그거잖아요. 여러분, 다윗도 그의 아들 솔로몬도 뭐예요? 효자잖아요. 아마 왜 솔로몬이었을까? 아마 아버지를 가장 잘 따르지, 가장 잘 따르는 아들이 솔로몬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다윗이 아들 때문에, 자녀들 때문에 많이 고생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솔로몬이 뭐야? 아버지 유업, 아버지가 못다 이룬 유업들, 꿈들을 뭐요? 솔로몬이 다 이루어주잖아요. 얼마나 큰 효자예요? 여러분, 이건 성경의 인물뿐만 아니라 역사에 남는 위대한 인물들도 대부분이 보면 뭐예요? 효자라는 거죠. 네. 여러분, 오만 원권의 주인공이 누구예요? 신사임당이죠. 신사임당의 아들이 누구예요? 율곡이잖아요. 여러분, 율곡이 얼마나 큰 효자예요. 정말 당, 당대 최고의 석학이고, 그죠? 위대한, 어, 우리, 정말 우리 민족이 어, 우러는 존경할 만한 인물 중에 들어가는 분인데, 그건 효자라는 거죠. 뭐 그분의 효와 관련된 이야기들은 어머님 여의고 아버지가 어, 새 부인을 맞았는데 그 부인이, 그 계모가 엄청 그냥 힘들게 했나 봐요. 아주 땡깡이란 땡깡은 다 부리고 뭐 아주 그냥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섬기는데도 심술이 나고 심통이 나가지고 아주 아들 율곡을 아주 못살게, 예, 그러기로 아주 그냥 소문이 났었나 봅니다. 그런데도 다 받아주고 다 받아주고 어, 했다는 그런 뭐 하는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여러분, 살아생전에 부모를 잘 섬기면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일이 잘 되고 그 땅에서 사는 날 동안 장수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삭은 이방인들이 시기할 정도로 부러워할 정도의 많은 복을 받았고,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고, 다윗은 도망 중에도 부모를 섬기는 그 효를 통하여 위대한 왕이 되고, 룻은 이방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평생을 시모, 시어머니 룻을 섬김으로 메시아의 이름에, 메시아의 족보의 이름을 남기는 위대한 여인이 되었습니다.
음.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자, 부모님을 사랑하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을 알게 되어 있고, 그 부모님의 사랑을 통하여 가정과 직장과 일터를 든든히 화목하게 지켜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부모를 공경함으로 하나님 약속하신 모든 복을 받고 가정과 직장과 일터와 섬기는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모 공경은 모든 관계의 으뜸이고 우선이고 기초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부모가